피부 리프팅과 탄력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 바이오힐 보 프로바이오덤 리프팅 페이스롤러 플러스 괄사 마사저 기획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편리한 사용성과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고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무게감이 있어 묵직한 느낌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안정적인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Artlist.io.
쿨링감과 차가운 감촉이 피부에 시원함을 선사하며 흡수력이 뛰어나 피부에 빠르게 밀착됩니다. 사용 후에는 피부가 탄탄해지고 만족스러운 발림성과 위생적 사용감이 돋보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시원하고 힘이 좋아 사용이 편하다는 평가가 많아 피부관리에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선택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추가 증정되는 리프팅 크림 15ml와 함께 집에서도 전문가처럼 피부를 케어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